세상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리모컨이지. 띠용 띠용 빠밤 빠밤 띠용 띠용. 나는 리모컨을 잡을 수 있어. 나는 리모컨을 갖고 싶어. 일어날 거야. 으짜 으짜 일어났어. 우와. 띠용 띠용. 아빠, 나 일어났어요. 그래, 잘했어. 리모컨을 가져오렴. 으짜. 아빠, 리모컨 잡았어요. 주세요. 아빠한테 주세요. 싫어요. 내 거예요. 주세요. 싫어요. 두둥 두둥 두둥. 리모컨 사랑 끝.